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공사대금 청구 소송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전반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사대금 청구 소송은 공사대금을 받지 못한 건설회사나 공사업자가 건축주나 원청을 상대로 공사대금을 청구하는 소송이죠. 공사대금 청구 소송은 짧으면 6, 7개월 정도 걸리고 공사 내역이 복잡하면 1년 이상 걸릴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공사대금 청구 소송에서 승소를 하더라도 그 사이에 돈 줄 사람의 재산이 없어지거나 재산을 다른 곳으로 빼돌려 놓으면 강제집행이 어렵기 때문에 소송을 하기 전에 상대방의 재산에 가압류를 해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어느 재산에 가압류를 해놓는지는 먼저 상대방이 소유하는 부동산이 있으면 그곳에 가압류를 하면 좋고요. 지금 문제되고 있는 공사 현장에서 상대방이 받을 공사대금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 공사대금 채권에 가압류를 할 수도 있고, 상대방이 다른 현장에서 공사를 하고 있으면 그 현장에 공사대금 채권에 가압류를 할 수도 있죠. 어느 재산에 가압류를 할지는 상황에 따라서 가장 효과적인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가압류는 예컨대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받을 공사대금이 1억 원이라면 가압류도 1억 원까지만 가능하고요. 1억 원을 여러 재산에 중복해서 할 수는 없습니다. 단 1억 원을 3,300만 원씩 3분의 1로 나눠서 3개의 재산에 따로따로 가압류를 할 수는 있고요. 또한 가압류를 할 때 법원에 현금을 공탁해야 할 때도 있는데요. 현금 공탁 액수가 크면 가압류 신청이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현금 공탁 액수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가압류 신청 때 얼마의 현금을 공탁해야 하는지는 제가 따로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공사대금 청구 소송은 만일 공사 도급계약서가 꼼꼼하게 잘 작성되어 있고 공사도 정확히 완료가 되었으면 지급해야 할 공사대금이 얼마인지가 쉽게 증명이 되니까 소송도 빨리 끝나는데, 공사가 중간에 중단되어서 내가 공사대금을 과연 몇 퍼센트를 받아야 하는지 계산이 어려운 경우나 중간에 공사도급계약서에는 없었던 추가 공사나 변경 공사가 진행된 경우에는 공사대금이 얼마인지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요럴 때는 소장을 접수 후에 공사가 몇 퍼센트가 진행되었는지를 감정하는 기성고 감정이나 얼마의 공사비를 투입했는지를 감정하는 공사비 감정을 진행해야 합니다. 감정이라는 것은 법원이 소송의 전문가를 참여시켜서 전문가의 의견을 요청하는 절차인데요.
기성고 감정이나 공사비 감정은 보통 원고가 법원에 감정 신청을 하고 법원이 건축사 같은 그 해당 공사의 전문 지식이 있는 후보자 3명을 제시하고 원고와 피고가 각각 누구로 선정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제시를 하면 법원이 그 중에 한 명을 감정인으로 선임하는 식으로 진행됩니다. 이때 감정 신청을 하는 사람은 법원에 감정 비용을 납부해야 하는데요. 규모가 작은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감정 비용이 2, 300만 원 정도 나오기도 하고 공사 규모가 크면 감정 비용이 몇 천만 원 정도 나오기도 합니다. 감정 비용은 일단 감정을 신청하는 사람이 먼저 법원에 납부를 하고 나중에 승소하면 상대방으로부터 승소 비율에 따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감정인이 결정되면 감정인이 날짜를 정해서 현장에 나와서 공사 진행 정도나 투입된 공사비를 산출하는데 이때 양쪽 당사자들도 반드시 참여해서 이 부분은 내가 공사한 것이 맞다, 이 부분은 내가 공사한 것이 아니다 라는 식으로 감정인에게 공사 수행 부분을 잘 특정해줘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은 감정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까지 규모가 작은 공사는 보통 3개월 정도 걸리고요. 규모가 큰 공사는 그 이상 걸립니다. 감정인이 법원에 감정 보고서를 제출을 하면 원고와 피고는 그 보고서를 보고 감정인이 잘못 파악한 부분이나 공사비를 잘못 산정한 부분이 있으면 법원을 통해 감정인에게 추가 질문이나 재산출 요청을 합니다. 이것을 감정 보완 신청이라고 하죠. 이러한 감정 절차와 별도로 원고와 피고는 공사 진행 정도와 공사비 지출 내역을 그 별도의 증거로 제출을 해야 하는데 현장 사진, 공사일보, 공종별 집계표, 자재구입 영수증, 세금 계산서, 견적서, 입금 내역 등이 그런 것이죠. 소송을 진행해보면 공사일보나 공종별 집계표 같은 것은 그것이 그때 작성된 것인지 아니면 이 소송 이후에 숫자를 바꾼 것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증거자료로 사용하기 부족할 때가 좀 많은데요. 이를 대비해서 건축주나 원청으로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이든 보름에 한 번씩이든 도장을 받거나 문자나 이메일로 통지를 해서 상대방도 그 서류들을 그때그때 확인을 했다라는 증빙을 할 수 있으면 소송에서 아주 유리하게 됩니다. 공사대금 청구 소송을 제기받은 피고는 원고가 수행한 공사에 하자가 있으니까 그 하자만큼 공사대금을 감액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는 정말로 하자가 존재하는지, 존재한다면 그것을 비용으로 산정하면 얼마가 되는지를 감정하는 하자 감정이 진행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공사대금 소송 전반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신 분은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